라, 라키아 쉽게 하는 방법 영상입니다. 우선 유튜브에 이숑이랑 만자랑 또 누구지? 암튼 올라온 거 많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은 거의 설명 잘 해놨어요. 그거 한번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없는 거 추가 좀 더 편하게 하는 방법이거든요. 우선은 요거는 이제 이게 에픽펜인가? 요거 에픽펜이라고 있어요. 어딨어? 요거 인터넷 가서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여기에 있어야 돼요. 여기 있어야 편해요. 뭐 기본 룰은 뭐 다른 유튜브 보시면 되니까 이숑, 뭐 만자, 또 누구 있지? 벤또아제또 하나? 근데 그 사람들 거 보면은 기본 룰은 알려줄 거예요. 저가 하는 이제 그 사람들 없이 또 저가 하는 좀 더 편하게 하는 팁은, 저는 처음에 여기 배리어를 쳐요. 네 개. 가끔 이게 헷갈려가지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처음 시작할 때 이거 뿌리 개수를 적어주, 적어주세요. 사십일. 요게 나중에 큰 도움이 돼요. 자갈도 두 개가 있다. 요것도 알아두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뭐 그, 그 밖에 뭐 기본적인 거, 여기 뿌리 시작, 뿌리 시작은 무조건 일, 일, 일자로 나온다. 일자로 나온다. 그거 아, 아, 알고 계시면 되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뿌리, 다섯 번째 뿌리는 이게 굵다가 얇아진다. 대충 요 정도 기본적인 거 요거 알고 있으시면 되고, 그러면은 저는 처음 시작할 때 여기 이 포인트 있거든요. 이 포인트를 저는 다 찍어주고 시작해요. 처음에 이거 뭐 몇 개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열두 개. 열두 개를 그냥 다 까줘요. 이게 편해요. 물론 혼자 할 때는 이렇게 점 안 찍고 그냥 하겠죠. 지금은 이제 설명하느냐고 이렇게 그냥 다 까주고, 기본적인 건 아시죠? 이게 지금 유마노스라 아홉 개밖에 안 열려요. 그러면은 요거가, 이거는 이게 뭐가 뭔지 모르니까 이건 체크는 안 하는데, 아이고 좀 더 아무튼 그러고 여기 빼고 여기 이것도 이게 뭔지 몰라요. 왜? 유마노스는 아홉 개밖에 안 열리니까. 근데 여기 두 개는 이제 알아요. 이게 빈 공, 이게 빈 공간일 수도 있고 뭔지 이건 여기는 모르는데, 여기는 두 개가, 두 개, 두 개이기 때문에 여기는 무조건 자갈 아니면 뿌리. 자갈 아니면 뿌리는 무조건 점을 찍어줘요.
잠깐만, 이거 맞나? 어, 맞네. 이렇게 찍어줘요. 얘도 이렇게 찍어주고, 얘도 두 개니까 찍어주고, 얘는 또 못 찍어주네. 이거 하나니까. 이렇게 찍어주고 시작하면은 좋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이제 사각지대니까 까주고. 그럼 이제 여기서 유추해 나가는 거는 뭐 그냥 이거는 여러 번, 몇 번 해보시면은 자기가 이제 감이 와요. 예를 들어서 근데 여기 다섯 번째 뿌리가 있잖아요. 이러면은 이제 힌트가 크게 되죠. 가능성이 여기 다섯 번째 뿌리 힌, 가능성이 얘는 하나밖에 없네. 여기밖에 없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가능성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일, 이, 삼, 사, 오, 육. 요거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처음에 사십일, 일, 일이기 때문에 구로 나누면은 얼마야? 구, 오, 사십오. 이게 길어봤자 거의 다섯 뿌리밖에 안 나와요. 그거 알고 있으면 좋고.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우리가 무조건 여기 시작해서 위로 세 번째 거를 저희가 다 열잖아요. 그러면 이 네 개, 이 우리가 다 세 번째 거를 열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이제 두 번째 열 쪽을 저는 이제 그 다음 많이 열어줘요. 두 번째 열 쪽을. 이 같은 경우는 바로 이거 밑에 여기 전 주로 여기, 여기 포인트를 열어주면은 찾기가 쉬워요. 그리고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답 나왔죠. 여기가 지금 일, 이, 삼, 사 뿌리라는 건데 지금 다른 루트로 가면은 여기 일, 이, 삼, 사, 오 무조건 일, 이, 삼, 사, 오로 나온단 말이에요. 일, 이 여기는 나올 수가 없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길이 하나죠. 여기는 무조건 길이 이거밖에 없죠. 네, 이렇게 뭐 요런 거는 뭐 다들 아시는 거니까. 음. 어떻게 찾아볼까? 제가 드리고 싶은 팁은 뭐냐면은 그 기본적인 거는 그냥 제가 할게요. 게임을 하고 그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중요한 거는 지금 자갈이, 자갈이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한 점들은 거의 연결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우선 그리고 나중에 자갈을 다 찾으면은 게임 진짜 쉬워져요. 왜? 점 있는 데는 다 뿌리니까. 자갈부터 찾아볼까? 그냥 게임 해야 되겠다. 이럴 때 같은 경우는 저는 무조건 여기는 깔 필요가 없고, 이럴 때는 어딜 까도 상관없는데 그냥 여길 까볼게요. 여기 까도 되긴 하는데 여기 깔까? 여기 까 그냥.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로 시작했죠? 근데 저는 아까 원래 여기를 까볼까 했어요. 그건 의미 없고, 이럴 때는 무조건, 잠깐만, 이제 어려운 거 나왔을 때 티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최대치가 여기에요. 그러면은 나중에 어려울 때는 최대치 빼고 여기를 까주는 게 좋아요. 깠는데 지금 여기 뭐가 있다. 이게 자갈일 수도 있고 뿌릴 수도 있는데 웬만하면 뿌릴 거예요. 우선 대충 이렇게 해놓고 그냥 게임 해야 되겠다. 하나, 둘, 여기도 가능성 이거밖에 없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요거까지 나올 수도 있네. 여기를 웬만하면 까야 되겠다. 맞네, 여기까지 나왔네. 그러면은 여기도 답이 하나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여기 아홉 개. 여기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까지 확정이구나. 여기는 칠 플러스 이네. 이게 아까 다섯 풀이니까 하나, 둘, 여기 세 개, 네 개, 이쪽으로 하나 또 나오겠네. 이게 한쪽으로 세 뿌리가 나올 때도 있어요. 여기는 어딜 갈까? 여기는 지금 보면은, 아, 그리고 나중에 최종 단계에서는 횟수 얇게 파기 하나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나올 수가 무조건 없잖아요. 이럴 때 그냥 이, 이런 데 까주는 게 좋아요. 아, 이런 데를 그냥 다 미리 까주는 게 좋기도 해요. 근-, 그리고 여기는, 여기가 이쪽으로 나올 수가 없어요. 이쪽으로 나온다고 해도 일, 이, 삼, 사, 오기 때문에 나올 수가 없어요. 최, 최소가 여섯 뿌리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럴 때는 여기를 까는 게 좋아요. 여기. 왜? 여긴 무조건 아니니까. 그리고 여기를 깠을 때 여기에 뭐가 있냐 없냐도 유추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뭐야, 뭐 지운 거야? 여기를 까줍니다. 깊게 파기로. 어, 그럼 여, 지금 여기를 깠기 때문에 여기에 다 뭐가 있다는 거예요. 또 자갈이 하, 하나기 때문에 여기는 무조건 이어져요. 그러면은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는 나오는데 이게 이쪽 칠로 빠질 확률이 커요. 그리고 여기는 어차피 지금 여기를 까면은 답이 나와요. 시, 지금 쉬운 게 걸려가지고 여기는 이제 얇게 파기를 해주죠. 그럼 일로 빠졌죠. 그럼 여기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확정. 이거 반디캠 이거 십 분짜리라 녹화 껐다가 딴 걸로 이어, 이어서 녹화할게요.